이렇게요?
두려우신가요?
잡아당기지 마.
진정해주세요. 눕히면 악기, 세우면 무기, 천군 만마의 기세를 경청하시길.
조심해! 힘껏 쌓아온 나날이 이 한국에! 박자를 가지고 노는 거야.
이렇게요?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일제 소탕 삭제합니다. 천군 만마의 기세를 경... 눕히면 악기, 세우면 무기.
조심해! 괜찮아, 잘 될 거야. 박자를 가지고 노는 거야. 잡아당기지 마. 괜찮아, 잘 될 거야. 졸려. 빠리빠리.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일제소탕 삭제합니다. 천군 만마의 기세를 경 천군 만마의 기세를 경청하시길. 눕히면 악기, 세우면 무기.
박자를 가지고 노는 거야. 박자를 가지고 노는 거야.
졸려.
빠릿빠릿하게. 후딱 끝내고 돌아가자고.
조심하세요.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
별거 아니죠.
일제소탕 삭제합니다. 천군 만마의 기세를 경 눕히면 악기, 세우면 무기.
괜찮아, 잘 될 거야.
이렇게요? 더. 졸려.
빠릿빠릿하게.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괜찮아, 잘 될 거야. 이거 쌓아온 나날이 이 한국에!
박자를 가지고 노는 거야. 괜찮아, 잘 될 거야.
눕히면 악기, 세우. 눕히면 악기, 세우면 무기.
괜찮아, 잘 될 거야. 박자를 가지고 노는 거야.
졸려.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졸려. 이렇게요? 일제소탕 삭제합니다. 눕히면 악기. 눕히면 악기, 세우면 무기.
정신을 집중해서.
괜찮아, 잘 될 거야.
잡아당기지 마.
잠들어라! 조심해! 박자를 가지고 노는 거야. 박자를 가지고 노는 거야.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일제소탕 바이바이. 천군 만마의 기세를 경청하시길.
원 없이 쏟아부은 무대였어. 응, 완전 후련해.
자, 들어가자!
라 끓어오르는
시시하네. 말해봐. 팁은 필수야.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괜찮.
계속 앞으로 나아가야 해.
꼼짝 마. 내가 끝내겠어.
괜찮은 건가?
개.
기대는 하지 마. 이것은 결의의 무게다.
괜찮아. 말해봐. 지금껏 쌓아온 나날이 이
꼼짝 마.
박자를 가지고 논
도망칠 수 없다.
박자를 가지.
도망칠 수 없다. 미래는 이미 정해졌다. 기대는 하지 마. 미래는 이미 정해졌다.
별거 아니죠.
말해봐.
돈 벌기 참 완료.
괜찮아. 잘 될 거야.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계속 앞으로 나아가야 해. 한 놈도 안 놓. 꼼짝 마.
내가 끝내겠어.
도망칠 수 없다.
괜찮아. 잘 될 거야.
꼼짝 마.
박자를 가지.
도망칠 수 없다.
계속 앞으로 나아가야 해.
꼼짝 마. 내가 끝내겠어. 이건 어떠냐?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기대는 하지 마.
말해봐. 꼼짝 마. 박자를 가지고 괜찮아, 잘 될 거야.
완료.
박자를 가지고 이건 어떠냐? 왜? 팁은 필수야.
기대는 하지 마. 미래는 이미 정해졌다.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기대는 하...
계속 앞으로 나아가야 해.
꼼짝 마. 내가 끝내겠어.
기대는 하지 마.
꼼짝 마.
승리의 함성을 높여라.
보너스? 넌 내 거야.
내 거야!
잘 될 거야. 힘껏 쌓아온 나날이 이 한국에! 박자를 가지고 노는 거야. 박자를 가지고 노는 거야.
이것은 결의의 무게다.
꼼짝 마. 내가 끝내겠어.
이건 어떠냐?
별거 아니죠.
말해봐. 꼼짝 마.
완료.
괜찮아, 잘 될 거야. 꼼짝 마. 박자를 가지고.
완료.
괜찮아, 잘 될 거야.
별거 아니죠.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미래는 이미 정해졌다. 기대는 하지 마. 미래는 이미 정해졌다.
말해봐. 돈 벌기 참.
완료.
괜찮아.
계속 앞으로 나아가야 해. 한 놈도 안 놓.
꼼짝 마. 내가 끝내겠어.
완료.
별거 아니죠.
조심해. 꼼짝 마. 박자를 가지고.
완료.
괜찮아, 잘 될 거야. 박자를 가지고 노는 거야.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말해봐. 돈 벌기 참.
도망칠 수 없다.
괜찮아, 잘 될 거야. 지금껏 쌓아온 나날이 이 한국에!
꼼짝 마. 박자를 가지고 논.
완료.
괜찮아, 잘 될 거야.
나름 성과가 있네요.
말해봐. 꼼짝 마. 박자를 가지고.
이건 어떠냐? 정해진 미래다.
원 없이 쏟아부은 무대였어. 응, 완전 후련해. 예!
나를 따르라. 지금이요.
작전 수행 중. 알겠습니다.
알겠어.
알았어.
어... 에? 다들 예! 다들
기꺼이.
Thank you.
알겠어.
알았어. 산산조각 나라. 알았어. 작전 수행 중. 이대로 사라져.
알겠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언제든 괜찮습니다.
존명.
양호.
기꺼이.
뭘 기대하는 거지?
알겠어.
예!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지금 갈게. 예! 이제부터
기꺼이. 존명. 준비. 소인이 지키겠어.
분부만 하시지요. 작전 수행 중.
알겠소.
예!
양호. 기꺼이. 이대로 사라져.
지금 갈게.
지금이요!
예! 다들 다들
작전 수행 중.
알겠소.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알겠소. 지금이요!
양호. 언제든 괜찮습니다. 언제든 괜찮습니다.
존명.
예! 예!
양호. 작전 수행 중. 뭘 기대하는 거지?
존명.
지금 갈게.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다들 예!
알겠습니다.
Thank you.
존명. 준비. 지금이요!
양호. 알겠습니다. 이대로 사라져.
예! 예!
알겠소.
분부만 하시지요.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예! 이제부터 지금 갈게.
알겠습니다.
알겠소. 알겠소.
명령 양호. 기꺼이.
존명. 준비.
나름 성과가 있네요.
양호.
산산조각 나라.
알았어.
기꺼이.
뭘 기대하는 거지?
알겠소.
작전 수행 중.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예! 예!
작전 수행 중.
지금 갈게.
알겠소.
지금 갈게.
분부만 하시지요. 언제든 괜찮습니다.
지금이요!
지금 갈게.
알겠소. 지금이요!
양호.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예! 이제부터 <laughs>
알겠습니다.
Thank you!
존명. 지금이 준비.
임무 완료. 그럼 돌아가자.